창세기 1장 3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이 웰컴 예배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데요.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한번 정확하게 정리하시고, 그리고 동시에 내가 어떤 존재인가 하는 우리들의 정체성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고백할 수 있는 이 신앙 고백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깊이 자리 잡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통해서 왜라고 하는 것, 창세기 1장 3절부터 5절까지 말씀인데요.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세 가지 왜라고 하는 질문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3절 말씀을 통해서 왜 하나님께서 빛을 가장 먼저 만드셨는가? 우리를 빛으로 부르시기 위해서, 그렇게 어두움을 밝히는 빛이 되라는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빛을 가장 먼저 만드셨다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제 오늘은 4절입니다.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두움을 나누사. 이제 빛을 만드시고 빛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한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빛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하고 작정하고 결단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하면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말씀입니다. 이때 하나님이 보시기에라고 그랬는데요. 이 히브리어 원어에 보시기에라고 하는 이 말의 좀 더 정확한 의미가 무엇인가 하면요. 단순히 우리가 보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보여져서 증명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증명되어져서 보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빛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증명되어 보여지는 것이 좋았다는 말씀인 거예요. 앞에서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은요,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리고 이 땅을 빛으로 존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마땅히 해야 될 그 사명이 무엇입니까? 빛으로 어두움을 밝히는 것입니다. 이 빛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고요. 어둠 속으로 기꺼이 들어가기를 겁내지 않는 사명.
누가 시켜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누가 말릴 수도 없는 이 빛이라고 하는 이 빛으로서의 분명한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증명되어 보여지는 것이 보시기에 좋았다는 말씀입니다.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렇게 빛의 사명자로서 삶을 살아가게 되므로 증명되어 보여지는 나의 삶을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며 하시는 말씀이 좋았더라. 여러분, 우리가 토브라고 하는 말을 아시죠? 이 토브는 히브리어입니다. 그런데 이 토브, 우린 좋다라고 알고 있는데 이 말의 원어의 의미는요, 이 세상 최고로 좋았더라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단순히 좋은 정도가 아니라 이 세상 최고로 좋다 하는 그 의미가 좋았더라 라고 하는 토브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칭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빛으로서 어두움을 밝히고 우리가 해야 될 맡겨진 사명, 각자가 다 틀릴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계신 곳, 여러분들이 서 있는 곳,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 삶의 모습 가운데 여러분들은 빛이시기 때문에 그 빛으로 여러분 주변의 어두움을 밝히게 될 때, 그렇게 증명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보이게 될 때 하나님이 토브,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세상 최고로 좋았더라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칭찬이 여러분들에게 음성으로 들려질 것입니다. 어쩌면 귀로 들려지는 그런 음성이 아니라 그거보다 더 깊은 우리의 심령 가운데 들리는 하나님의 칭찬의 음성. 이것은요, 경험해본 사람만이 알게 되는 은혜입니다. 우리를 보시며 칭찬하신 하나님의 은혜. 그래, 네가 빛으로 이렇게 나를 드러내며 살아가는 삶이 내가 보기에 좋구나. 여러분, 이런 경험들이 여러분들에게 있으십니까? 두근거리는 심장으로 들리는 우리 하나님의 음성. 저는 이것을요, 하늘의 상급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하늘나라, 천국에 가서 받는 상급이 있겠죠. 하지만 천국은 모든 좋은 곳이 다 있는데 그 좋은 곳 가운데 좋은 하나님의 하늘의 상급을 받는다고 얼마나 좋을까. 항상 좋은데 말이죠. 저는 하늘의 상급은 이 땅에서 아무나 누릴 수 없는, 아무나 경험할 수 없는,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했을 때, 내가 빛으로 살아내기를 결단하며 작정했을 때, 그때 하나님께 누리는 이 음성, 그 위로, 이 축복이 저는 하늘의 상급이 아닐까라고 확신합니다. 저 여러분들이요, 이 하늘 상급을 이 땅에서 마음껏 누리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 더 깊이 묵상할 것이 무엇인가 하면, 오늘 본문에는요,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라 그랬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빛과 어두움을 나누셨다 말씀하십니다. 주어가 하나님이세요. 그렇게 하나님이 주어가 되셔가지고 두 가지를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빛이 보시기에 좋았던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빛과 어두움을 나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으셨던 것은 빛과 어두움 이 두 가지 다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어두움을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빛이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 바로 뒤에 하나님은 빛과 어두움을 나누시는데 우리가 나눈 것이 아니라 빛이 빛과 어두움을 나눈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께서 이 빛과 어두움을 나누십니다. 이때도 나누다라고 하는 이 말의 원의 의미는 무엇인가 하면 확실하게 완전하게 구별하여 분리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빛과 어두움은 절대로 서로 섞일 수가 없습니다. 같이 공존할 수가 없어요. 어두움 가운데 빛이 들어오면 이 어두움은 빛으로 밝게 바뀌는 것입니다. 반대로 빛 가운데 어두움이 들어오면 말이 안 되지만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이 어두움 빛으로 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이 모든 것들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창조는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한과 강력한 의지, 또 완전한 섭리로, 또 철저한 계획으로 만드신 것이라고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제 빛과 어두움을 하나님이 나누신 거예요. 그렇게 빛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은요, 하나님께서 구별해 주신 어두움과 완전하게 구별해 주신 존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분명 하나님이 빛과 어두움을 나누셔서 우리를 빛으로 불러주셨는데, 하나님이 나누신 이 빛과 어두움을 내 삶에 내가 주인이 되어서 그저 빛과 어두움을 구별하지 않고 그냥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들의 삶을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가장 중요한, 왜 하나님은 빛과 어두움을 굳이 나누셨을까요? 그토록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빛, 이 빛만 두시면 될 텐데 왜 굳이 어두움을 이 땅 가운데 허락하셨을까? 흑암 가운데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빛만 두시지 않으시고 빛과 어두움을 분리시키십니다. 어두움도 함께 두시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빛으로 살아가는 우리가요, 빛으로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아하시죠. 하지만 그보다 더 원하시는 하나님의 소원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토록 바라시는 그 소원, 그 어두움을요, 빛으로 변화시키시는 우리들의 삶을 보시기를 원하셨던 것이고, 그렇게 빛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보시고요, 영광받기를 원하셨던 것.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빛과 어두움을 나누신 거예요.
빛만 두시지 않으시고 그 어두움 가운데 우리를 빛으로 보내셔서, 그래, 내가 너를 빛으로 불렀는데 그 빛으로 어두움을 이렇게 밝게도 비추는구나. 잘한다. 나의 사랑하는 아들, 딸아. 그것을 기뻐하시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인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요, 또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것은요, 우리가 빛으로 살면서 우리를 빛으로 불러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는 것. 내가 빛이라고 하는 신앙 고백, 나를 빛으로 부르신 분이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는 신앙 고백. 이 신앙 고백이 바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유일한 소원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많은 것들을 바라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유일한 소원 한 가지, 내가 하나님을 향해 신앙 고백하는 것. 하나님께서 창조주요, 주인이요, 아버지, 그렇게 고백할 수 있을 때 나는 피조물이고 자녀이고 종인 것을 고백하게 되는 이 신앙 고백, 이 하나님의 유일한 소원 한 가지를 오늘도 이루어드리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빛으로 불러주시고 이 땅 가운데 어두움을 밝히는 사명을 또한 맡겨주시고, 그렇게 빛으로서 어두움을 밝히게 될 때 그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빛을 가졌노라고, 그렇게 세상을 밝히며 살고 있노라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고백하는 이 신앙 고백을 유일한 소원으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 하나님, 오늘도 이 소원을 이루어 드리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 믿음의 결단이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충만히 고백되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